액션!
물보다 고운 피부를 갖고 있는 자기가 여기 있으니까
액션!
명당이라 하면
아, 자, 자, 주연아 너무 건들거리지 마.
액션!
그치? 여기가 술 먹고 잠들어도 아, 아, 죄송합니다. 여기가 술 먹고 잠들어도 숙취가 하나도 없는 명당이거든.
오케이. 한 번만 더.
하나, 둘.
한 번 더 할게요. 액션.
앞, 앞 이마와 뺨, 목까지 이어지는 부분이 맞아? 앞 이마, 앞 이마에서 뺨, 앞 이마에서 뺨, 앞 이마에서 뺨, 목까지 이어지는 부분과 다리가 검기 때문에 저지는 두 명이 같이. 맞아?
어, 액션.
실내에서도 다른 일행과 일 미터 이상 거리두기가 어려울 경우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.